로하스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투투 피치. 낮은 공! 센터 쪽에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따라가는데요. 페어볼! 삼 루로 홈에서 득점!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득점권 상황에서 이승엽 선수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사 구째 높게 떠오른 타구! 담장 밖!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투런 홈런 이승엽!
이번에는 당겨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